자, 두 번째 이제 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음, 주제를 뭐라고 그랬어요? 주보에 보시면 빠른 길이 아닌 확실한 길. 예. 빠른 길이 아닌 확실한 길. 자, 이제 장자재앙으로 하나님께서 그 이집트를 딱 치셨는데 통곡 소리가 이집트에 가득했죠. 부르짖음이 가득했죠. 그리고는 바로 왕이 그 밤에 모세 아론을 불러서 자, 이제 떠나라고 허락을 해줬습니다. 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나오죠. 예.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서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라. 그리고 나를 위해 축복하라. 바로가 지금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열 가지 재앙으로, 열 번째 재앙으로 더 이상 그들을 붙잡아 둘 수 없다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는 강한 압제의 착고를 풀어주었습니다. 너희 말대로 가서 너희는 프리다, 자유다, 가라, 하나님을 섬기라. 그 완악했던 바로가 예, 무너졌습니다. 마치 그 팔일오 해방 때 히로시마의 그 원자폭탄이 딱 떨어졌을 때 라디오로 일본 천황이 어떻게 했다 그래요? 항복, 그죠? 항복이다. 여러분들은 이제 일, 일본의 그런 지배하에 있지 않습니다라고 공포했죠. 그와 같은 것입니다. 일제 삼십육 년의 그 지긋지긋한 노예 같은 생활이 끝났을 때 어떻게 했어요? 다 나와서 막 사진 같은 거 보면은 태극기 가지고 나와서 막 흔들면서 <laughs> 춤추잖아요. 예. 그래서 광복절 노래에 보면은 흙 다시 만져보자. 흙 다시 한번 만져보자. 옛날 흙이 아니네. 응? 바닷물도 춤을 춘다. 예. 그래서 그 기쁨으로 막 환호를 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지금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노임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나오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집트 사람들한테 은금 폐물을 구했죠. 근데 얻었다 그랬죠. 그걸 다 줬다 그랬죠. 근데 이것이 나중에 이제, 어, 이 은금 폐물이 두 가지로 쓰이게 됩니다. 하나는 황금 송아지를 만들 때 자기가 가진 귀고리 이런 것들을 빼갖고 여자들이 해갖고 만들었다 그랬죠. 근데 이건 잘못된 거잖아요. 또 한 번 언제? 성막 만들 때. 성막 만들 때 백성들이 막 갖다가 바쳐요. 그걸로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이 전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은금 패물은 하나님께 대한 그 순종으로 쓰이게 되면 뭔가 새로운 시작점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상숭배로 쓰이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그런 도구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은금 패물은 악하거나 선하거나 하지 않고 중립인데 이제 그것이 어떻게 쓰이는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몇 명? 육십만 명가량이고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했죠. 자, 지금 이게 며칠이냐면 일월 십오일 밤이에요. 일월 십오일 밤 이집트의 라암셋이라는 곳을 출발했어요. 그리고 그 숙곳이라는 곳에 이르렀다고 했는데, 자, 처음에 원래 이집트에 들어갈 때 몇 명이었다고요? 칠십 명. 이 칠십 명이 지금 육십만 명이 된 거예요. 장정만. 나중에 이제 시내산에 딱 텐트 치고 인구조사하죠. 인구조사를 했더니 정확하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이렇게 됩니다. 남녀노소까지 다 합치게 되면 뭐 한 세 배 이상 되겠죠. 엄청난 민족 대이동이 지금 이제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자, 여기에 근데 순수한 이스라엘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잡족도 포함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열 가지 재앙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 족속들이 나오는 거죠. 같이 이방인들도 섞여 나오는 겁니다. 자, 십이 장 사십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 만에 지금 탈출해서 나옵니다. 감옥 같은 그 생활이 그치고 이제 신체의 자유, 결사의 자유, 언론의 자유까지 <laughs> 자유가 <laughs> 주어졌습니다. 자, 사십 장, 음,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계속 이어지는데요. 사십일 절에 보면 사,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했습니다. 그 여호와의 군대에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자, 이들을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호와의 군대, 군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죠? 이전에는 노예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예, 군인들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군사들. 지금 이들의 그 상태가 군사 같지는 않겠죠. 아무래도 <laughs> 금방 나왔으니까. 근데 일단 그렇게 하나님은 불러주십니다. 여호와의 군대다. 이제 앞으로 민수기를 통해서 광야 훈련을 거치면서 정예병들로 길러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서서 그 밤에 인도하여 내십니다. 사십이 절, 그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라. 하나님은 이 밤을 기념해서 대대로 절기를 지키게 하십니다. 이 밤이 역사적인 밤이죠. 일월 십오일. 유월절과 이제 무교절 규례는 앞서 많이 살펴보았으니까 이제, 어, 쭉 넘어가서요. 예, 십삼 장 십칠 절로 이제 뛰어넘겠습니다. 십칠 절. 예. 자, 출애굽한 이후에 어느 길로 갔을까요?
광야.
광야죠, 광야. 예. 원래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지름길이 있습니다. 그, 그렇게 멀지 않아요. 한 일주일? 예. 일주일 정도면 가는 길입니다. 근데 그 길은 지중해 해안을 따라서 이렇게 가는 길입니다. 근데, 어, 블레셋 사람의 땅까지 도보로 한 일주일 정도 딱 도, 도달하게 되는데 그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인도하십니다. 자, 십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여기 십칠 절은 제가 읽을게요. 여러분들이 십팔 절 읽어주십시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네, 감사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려하는 마음이 보이세요? 걱정하는 마음이 보이세요? <laughs> 예, 하나님이 지금 염려하시죠? 뭘 염려하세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전쟁이 딱 있으면 겁을 먹고 이집트로 다시 돌아갈까 봐, 예, 그걸 걱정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빠르고 쉬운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조금 더 느리고 어려운 길일지라도 확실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출애굽 당시에는 이제 이 길에는 이집트 변방 수비대, 수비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그 군사들이 곳곳에 지키고 있는 거예요. 경계 국경 지역에 군사들이 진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어, 이들이 그쪽 길로 갔으면 부딪히겠죠. 금방 전쟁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예, 이 이집트 수비대는 정예병들이거든요. 특수부대죠. <laughs> 특수부대. 그러니까 놀래서 다시 돌아갈 수가 있겠죠.
하나님은 그래서 이 정규군과 맞-, 맞서면 당황하고 절망했을 거, 절망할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으로 가는 길 쪽으로 인도하십니다. 자, 홍해를 건너면, 지금 예상하고 이끄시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면 다시 홍해가 갈라지지 않는 한 돌아갈 수가 없겠죠. 그죠? 돌아갈 생각을 아예 못하겠죠. 그걸 생각하시는 거예요. 목적지는 지금 시내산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산, 호렙산이라고도 하고 시내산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최종 목적지는 가나안 땅입니다. 그 목적지로 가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 어떻게 가는가, 그것도 중요합니다. 대체로 우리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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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이게 익숙하죠. 한국 사람 특히 더 그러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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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예. 뭐든지 빨리 취업하고 빨리 승진하고 빨리 결혼하고 빨리 애 낳고 빨리 길러서 <laughs> 예, 그러면 성공했다, 이렇게 보통 여깁니다. 그러나 믿음의 여정에서는 빠른 것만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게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걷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 가장 좋은 길입니다. 서울에서 우리 선지자님 사는 부산까지 제일 빨리 가는 방법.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간다. 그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이 가장 좋은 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성장할 기간이 필요했습니다. 현재는 블레셋 사람과 또 이집트군과 싸울 준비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움츠려들 수 있었기 때문에 뭔가 지금 이제 훈련이 필요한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통해서도 이스라엘이 또 배워야 됩니다. 아, 자기들이, 이 조상들이 어떤 믿음의 거장들인지, 하나님이 그들과 어떤 언약을 맺으셨는지, 그들과 함께 약속을 하셨던 하나님, 이 열재앙으로 이집트를 치신 하나님, 우리를 노예된 데서 풀어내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배우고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원하시는지 알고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길로, 빠르고 쉬운 길이 아니고 더디지만 어렵지만 찬찬히 배울 수 있는 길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신앙 성장도 빨리 하기를 원하죠. <laughs> 뭔가 다 빨리 그냥 다 끝내버리고 싶은, 예, 출애굽기도 다 빨리 저 설교 끝내보고 싶은, 싶은 마음이 막 있어갖고 진도 빨리 빼고자 <laughs> 그랬는데, 예, 좀 더디 가더라도, 예, 제대로 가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집트에서 이제 나오게 됐는데 처음에 들어갈 때 요셉 때문에 들어갔죠. 그 요셉이 죽을 때 유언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을, 당신의 후손들을 돌보실 것인데 그때 내 유고를 가지고 그 하나님의 이 약속한 땅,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 달라, 가져가 달라 유언했습니다. 그게 창세기 십오 장, 아니, 오십 장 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이, 이거를 기억한 사람이 누구냐면 모세예요. 자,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십구 절 시작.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셨음이더라. 네. 모세가 요셉의 유언을, 그 유고를 챙깁니다. 그리고 그것과 함께 요셉의 신앙의 유산도 챙깁니다. 요셉이 남긴 그 유언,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이었네요. 예. 그 유언을 이제 본인이 받은 거죠. 그래서 이 출애굽이 갑자기 하나님이 탁 한 게 아니라는 것을 지금 모세도 새깁니다. 아, 믿음의 족장들한테 이미 말씀하셨던 것을. 그죠? 자, 세 번째, 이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십삼 장 이십 절 보실까요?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지금 람셋에서 출발해서 한 이틀 정도 걸려서 숙곳에 왔어요. 거리상 그, 그 정도 돼요. 그래서 이 숙곳에서 또다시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이라는 곳에 장막을 쳤다고 합니다. 광야 끝인데, 광야 쪽에서 보면 끝인데 광야로 들어가는 입장에서 어때요? 광야 시작이죠. 이제 광야 시작인 거예요. <laughs> 에담이. 예.
그래서 그 에담에서 이제 또다시 출발을 하게 될 건데요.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이십이 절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자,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앞서서 가셨습니다. 그 표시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입니다. 아마도 사실은 이게 두 개가 아니고요. 기둥이 두 개가 아니고요. 하나의 기둥인데, 예? 그 구름이 빛을 싸고 있어요. 그래서 환한 대낮에는 그 빛이 안 보이고 구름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깜깜한 밤에는 구름이 안 보이고 그 안에 있는 환한, 예, 불이 보이는 거죠. 이해되시죠? 예, 그런 형태로 하나님이 맨 앞에서 이 기둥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자, 첫 번째는 우리 주보에도 써드렸어요. 여기 주보 오면에 아래쪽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장 다음 장이죠. 십구 절 이십 절 제가 읽을게요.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자, 지금 상황이 뭐냐면, 예, 바로 군대가 뒤쫓아왔어요. 이스라엘 군을, 이스라엘 백성을. 그때 막 백성들이 떨고 두려워하고 막 그랬죠. 근데 하나님께 모세는, 아니, 모세는 백성들한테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보라. 하나님이 싸워주신다. 하면서 이렇게 다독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이렇게. 원래는 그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맨 앞에 있었는데 이 백성들을 뒤로 슉 해서 뒤로 옮겨가더니 꽁무니 쪽으로 가더니 쫓아오는 이집트 군대와 이 이스라엘 군대 사이에 딱 서는 겁니다. 그 기둥이. 그리고 이쪽은 캄캄함과 흑암과 예, 이것이 있고, 그죠? 그리고 이쪽은 대낮과 같이 밝게 구, 그 구, 기둥을 사이로, 그리고 여기서 못 오도록 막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이 이렇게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멋지죠? 무슨 스펙타클 영화 같죠? <laughs> 예. 자, 두 번째 역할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구, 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역할 두 번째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예. 백성들은 지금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그 시내 산까지 가본 길을 누가 아냐면 모세가 아는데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로 온 게 아니거든요. 왔다 갔다 한 게 아니거든요. 모세도 모르잖아요. 인도자인 모세도 모르잖아요. 그럼 길잡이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보통 우리 운전할 때 어디 갈지 모를 때 핸드폰 어디 있어요? <laughs> 핸드폰 해갖고 먹혀요. 티맵이나 뭐 네이버 이런 걸 열어서 내비게이션 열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비게이션이 어디로 가세요? 일로 가세요? 오른쪽으로 가세요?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속 카메라가 있으니 뭐 막 계속 울리면서 속도를 줄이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주죠. 우리 인생의 삶에도 신앙의 길에도 하나님이 내비게이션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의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러셨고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하셨죠. 예. 선한 목자 <laughs> 익숙하시죠, 권사님? 예. 그래서 이 목자가 이끄시는 대로 가면 됩니다. 그, 그분이 내비게이션입니다. 자, 민수기 한번 찾아볼까요? 민수기 구 장. 민수기 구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네, 한 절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성막이 이제 다 만들어진 이후에는 그 성막을 구름이 덮었다 그랬죠. 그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기둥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죠? 근데 계속 있다가 그것이 떠오른다 그랬죠. 언젠가 떠오르면 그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하고, 그죠? 그리고 구름이 딱 멈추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기에 그 장소에 진을 치고, 이러기를 이제 계속 하거든요. 가나안 땅 가기까지 마흔두 번의 장소에 이렇게 멈추는 게 민수기 삼십삼 장에 나와요. 그래서 그 가고 멈추고 가고 멈추고 하는 것들이 무엇에 따라서 이 불기둥, 구름기둥이 가고 멈추는 거에 따라서 그렇게 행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렇게 받아가는 겁니다. 우리도 그런 불기둥, 구름기둥 있으면 참 좋겠죠? <laughs> 네? 근데 이미 주셨습니다. 이게 불기둥, 구름기둥이고요. 성경 말씀과 또 성령, 보혜사 성령 하나님. 예, 말씀과 성령이 불기둥, 구름기둥이 돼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안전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 누룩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누룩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샬롬, 평강, 평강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어떤 역할을 또 하냐, 했느냐. 세 번째는 구름기둥, 불기둥이 어둠을 밝혀주어서 밤이나 낮이나 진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집트에서 나왔는데 발걸음이 지금 급하잖아요. 뒤에서 막 추격해 오는데 밤에 잘 시간이 별로 없어요. 밤에도 행진해야 되는데, 어, 아무리 달이 휘영청 밝더라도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이 불기둥이 밤에도 비춰주기 때문에 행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거기 보시면 나오죠. 여호와께서 그들 앞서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행진하게 진행하게 하시니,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안심하고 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신앙의 여정을 존 번연이라는 분이 이제 천로역정이라는 책으로 이렇게 비유적으로 써놓으셨죠. 이 천로역정에 보면 크리스찬이 멸망성에서 빠져나와서 저기 천성까지 가는 그 길을 예, 걸어가는데, 처음에 출발했을 때 전도자의 말을 듣고 조그만 소책자 성경 복음을 듣고 나오죠. 근데 뒤에는 뭐가 있어요? 무거운 죄짐이 있죠. 그것이 어디서 벗어집니까? 십자가 앞에서 굴러 떨어지죠. 예, 죄짐이 굴러 떨어져서 무덤으로 그냥 들어갑니다. 그 후에도 이제 그 크리스찬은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천성길을 갑니다. 중간에 약간 편한 길, 쉬운 길을 아, 절로 가면 빨리 갈 것 같은데 지름길을 선택하죠. 근데 그 길로 갔다가 감옥에 갇힙니다. 그죠? 신앙의 회의와 어려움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누굴 만나냐면, 예, 그 용사와 <laughs> 같은, 예, 한 순, 순, 나중에는 순교하게 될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과 같이 빠져나가서 결국은 이제 믿음의 길로 가서 승리하게 되죠. 이 크리스찬의 삶, 이 길에는 혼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동행해 주십니다. 믿음의 길을 갈 때 동행해 주시고 또 함께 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있습니다. 우리 분당 에스라 교회가 그 공동체죠. 우리 각자의 신앙생활 하지만 또 함께 신앙의 의미를 같이 새기면서 같이 걸어갑니다. 이렇게 주님과 믿음의 성도들과 함께 동행하면 영생복락이 있다고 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화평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들의 삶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길, 그 쉽고 편한 길이 아닌 확실한 길, 그 길을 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한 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예, 십삼 장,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교절 의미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유교병이 들어간 빵은 이 겉으로는 먹음직스럽고 또 무엇이 있어 보이지만 속은 비어있는 그런 빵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누룩은 또 죄와 비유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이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진심, 예, 진실함과 순전함의 예, 그러한 빵으로 예, 먹고 우리도 새 덩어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듯이 하나님 우리를 말씀과 성령으로 늘 인도해 주시옵소서. 갈 길을 몰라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주시는 그 화평함이 하나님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 함께 또 이제 자녀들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갈 때 주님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바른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